딴따단. 안녕하십니까, 캉대표TV 강대훈입니다. 오늘은 쿠팡플렉스 알바하러 왔다가 이벤트를 보고 속보를 전해드립니다. 쿠팡 측에서 현재 일월 이십칠일부터 이월 십사일까지 다다익선 오백만 원 챌린지를 한다고 합니다. 한 아이디당 하나씩 주간 심야 기준 칠십오 개, 새벽 기준 삼십 개를 해야 배송 완료 시 하나씩 지급하는 것 같습니다. 많이 할수록 당연히 응모 기회는 높아지겠죠. 일 등 한 명 오백만 원, 전국이겠죠.
Oh yeah.
와우.
이 등 이백만 원 두 명, 삼 등 이십만 원 다섯 명.
Oh yeah.
와, 많이 주긴 해요. 근데 전국입니다. <laughs> 전국. 여기서 제세공과금 이십이 퍼센트는 본인 부담금이라고 합니다. 당첨되면 내고 받아가면 좋겠죠. 이거는 내가 하고 싶다. 그래서 오늘 나는 쿠팡플렉스로 왔고, 그리고 이 중간 이가 하는 동안에 그 노쇼나 그 캔슬을 하지 않으면 열 배의 뭐 당첨권을 더, 열 배를 더 준다고 합니다. 여러분도 도전해 보시죠. 저는 참고로 쿠팡 직원이 아닙니다. 그냥 난 쿠팡 플렉서일 뿐. 오늘도 이 오백만 원 챌린지를 보고 나왔다는 거. 아, 가시죠. 제가 이 오백만 원 챌린지를 시작한 지 벌써 이틀째입니다. 저는 이틀째고 플래시백을 트렁크에 싣고 있습니다. 들어가서 반납하고 오늘도 배송을 나가야겠죠. 오늘은 많이 하던 구역이 됐습니다. 네, 섹터는 넓은 곳이고 원룸이 많은 곳입니다. 가보시죠. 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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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발.